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이 방송을 문재인 대통령이 듣게 해주시고 국무총리가 듣게 해주시고 아버지 금융권에 있는 사람이 다 들어서 중소기업의 이 어려움을 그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주여. 아멘.
그래서 동등하게 대기업이나 중소는 똑같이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은혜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회장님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멘.
100세 이상 살 수 있도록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고 후손들이 이 큰 믿음을 따라서 예수 잘 믿고 복받는 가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120.
예수 이름으로 우리 명합니다. 건강히 120년까지 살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제 기도를 한번 따라주세요. 영접 기도니까. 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 하세요.
아멘. 아멘.
예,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하나님이 책임지고 하나님.
네, 아멘.
그 아들은 아버지가 책임져 주거든요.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시 영적으로 이제 좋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
아멘.